이번 판은 어떻게 할까나. 신화템 뽑고 그냥 대자연도 가긴 가야 되는데, 근데 트린다미어랑 트위치라 얼어붙은 심장도 나쁘진 않단 말이지.
고통의 달콤함, 혀에 장착한 기지.
에코가 top 쪽으로 올 것 같다는 생각에
머리가 잘 어울리는. 유치한 게 딱 이놈 수준에 맞아. 색다른 맛인데.
가버렸?
모든 존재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.
너무 아까운데? 아, 그냥 W 쓸 걸 그랬나?
내 위대함 앞에 무릎
로니가 빨리 들어가야지 트린다미어도 들어올까 말까 생각을 할 텐데. 미친놈들이 너무 많다. 말 잡아! 나 죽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질 뻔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럭스가 개 못하나봐. 되게 많이 죽네. 달려, 너 그거 다이브 당할 텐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
배고픔 벗어날 수는
이게 다? 말도 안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Oh no. AP도 잘 크고 AD도 잘 크면은 세계 멸망인데?
인머지 먹어치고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. 형편없어.
뭐야, 럭스 또 죽었어?
시식 좀 해볼까. 곧 나의 만찬.
어우, 샹! 죽을 뻔. 야, 럭스는 궁 쏟아 죽었니? 너무 아파. 모든 게 다 아파. 그냥 트위치 딜도 아프고 딩고도 아프고 트린도 안 맞아봐도 아프고. 그나마 버틸 수 있는 게 에코뿐임.
아이고 럭스야!
쉽게 맞추시고
그래도 생각을 좀 하고 써라 그거는. 존나 아프네. 아, 니달리랑 탈론이 좀 잘해주긴 하는데 지금.
대가를 지불해.
아니 럭스는 뭐 별로 안 들지 않나? 게임이 참 아리까리하다. 아무리 트린 너라도 난 안 될걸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기가 더 좋은 거 같으면 찍는 거고.
또 식사 시간이군.
아, 이 개새끼 지가 또 유지력 좋다고 계속 나랑 맞붙네. 얘는 집을 안 가. 미친놈이야. 나도 자리를 못 비움 얘 때문에.
침이 고이는 향기.
그냥 위쪽에 이겨주길 바라야겠다. 어쩔 수가 없네요.
엄청난
기다리면 봄날이 올까? 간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한데 니달리랑 탈론이가 좀만 잘해주면은 암살은 가능해가지고. 우리 팀 럭스가 문제임 지금. 아니 아직도 적팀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네 데스가. 좀 꺼져. 좀 꺼져.
과식 그런 게 가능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우리도 걸긴 걸어야 되는데 지금.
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.
아니 이 새끼 뭐야, 무빙고수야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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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거 막아야.
식욕주의자야.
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너무 빡센데? <laughs> 아 진짜. 럭스 두 판밖에 안 해봤음 저 사람. 아 나도 연습하는 거 좀 마렵긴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죄다 연습픽이야.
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가시고. 아래쪽은 난 모르겠다. 알아서 해라 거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근데 이게 사용 뭔가 맞냐? 이길 수 있을까? <laughs> 장로 나오기 전에 끝내야 되는데 이런. 나 이거 아닌 것 같다. 팔자! 요비스점. 얼마야? 120원 손해네.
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.
아니 슈발 못 막아? 이거 어떻게 막아?
엉터리.
아니 미친놈들이네 이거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운용으로 끝내겠다 이거네. 억제기는 밀려도 쌍둥이 막았어야 되는데 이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턴 더 쓰면 안 돼 이거. 우리 다 해야 돼 여기서 그냥.
굶주림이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진짜 힘들었다 근데 이거.
그 강의 왕.
럭스가 너무 많이 죽었네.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납니다. GG. 게임이 내가 진짜 한 번이라도 헛죽으면은 그냥 바로 트린다미어 운영이 밀리는 게임이라 니달리랑 탈론이랑 너무 잘해줬다. 애들이 좀 많이 잘라줬어 애들이. 꼬리 좋아요 트린다미어님. 전판에 내 탓 존나 하더니 이번 판 나 때문에 졌네?